학원 다녀왔다. 어머니 왜 여기 서 계세요? 아, 맞다! 학원 끝나고 빨리 집에 가서 엄마 할 일이 많으니까 도와드리기로 했었지?
아, 일을 어쩐다, 맙소사.
근데 어머니, 어떻게 지금이라도 좀 도와드릴까요?
늦었어.
이런, 아, 젠장.
엄마가 다 했어.
아, 맙소사.
아, 일을 어쩐다.
왜 늦었는지 한번 설명을 해보겠니?
아, 오빠! 아, 이거 우리가 말해도 엄마 안 믿을 텐데, 맞지?
어머니, 저희가 진짜 엄청난 일을 겪고 왔어요. 그래서 늦은 거예요. 여기까지 온 것만 해도 기적이라고요.
그래서 무슨 일이 있었는데?
저희가 영상 찍어왔어요. 저희한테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 아, 학원 끝났다. 집에 가야겠다.
아, 뭐야. 왜 또 길에서 만나?
여러분들, 오늘은 저랑 에이미랑 같이 옆에 붙어서 간다는 설정입니다. 시야는 하나지만 지금 여러분들이 보이지 않는 제 바로 옆에 에이미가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집에 가보자고.
아, 길에서 친구들 만나면 안 되는데.
야, 그러면 안 걸리게 내 등 뒤에 딱 숨어. 지금 내 등 뒤에 딱 숨어갖고 안 보이지? 맞지? 내 등 뒤에 싹 숨고 있는 거잖아, 맞지? 자, 가봅시다. 집에 가면 되잖아, 그냥.
응.
아!
가로등 노후화로 사망.
뭐야, 방금 전봇대! 미치겠네. 지금 저희가 하는 게 Make good choice거든요? 좋은 선택을 해야 된대요. 자, 다시 해볼게요. 그러니까 우리 등굣길 해봤었잖아, 로블록스.
아, 그런 유구나.
그런 겁니다. 좋은 선택을 해서 집을 가야 되는. 진짜 저희 집에 가고 싶어요. 지금 엄마랑 한 약속들이 많아요. 집에서 숙제도 해야 되고 집안일도 해야 되고 빨리 가야 되는데. 아, 전봇대. 뒤로 돌아갈게요. 아, 뭐야!
쓰레기통 폭발로 사망.
쓰레기가 왜 터지냐!
쓰레기가 오빠 얼굴 보고 빵 터진 거 아니야?
아, 빵 터진 거야? 야, 그럼 네가 쓰레기지. 사람들 얼굴만 봐도 뻥뻥 터지게 하잖아. 여기다. 여기야. 아! 맞다!
머리가 나빠 사망.
인장. 잠깐만. 그럼 길이 없는데? 아, 여기. 그래, 여기는 뭐 없어. 이 차가 갑자기 옆으로 가지 않는 이상. 아! 뭡니까, 이게! 차가 왜 터집니까?
차량 폭발 테러로 사망.
말이 돼요?
차도 오빠 얼굴 봤나 보다. 잠깐만, 그러면은 어떻게 가야 되는 거지?
왜?
어, 차 없어졌다.
터지니까 없어졌네.
아,
저기를 이동 주차했는데 저 근처에 가면 안 되는 건가? 그럼?
잠깐, 저 왼쪽 문 조심해.
에이, 뭐, 문이 뭐. 우리 집 아니지?
우리 집 몰라? <laughs> 어?
아니, 아, 뭐야. 아, 왜 말 거냐고.
아, 뭐야? 아, 뭔데? <laughs> 영어 뭔데?
아, 번역 부탁드려요, 편집자님. 아, 이건 모르겠어. 번역이 안 돼.
안테나 위성 접시 추락으로 사망.
아, 진짜. 아, 이거 게임보다 이게 더 짜증나네. 아, 이게 봐봐. 자동차 위치가 바뀌어.
그러네.
집 못 가겠는데?
아, 이거 못 가는 거잖아. 아, 잠깐만요. 집에 못 가잖아요.
그냥 다 폭발하는 거라고 봐야 돼. 없다, 없다, 없다.
쓰레기 없어졌어. 아, 이게 계속 바뀌는구나.
아, 이제 알겠다.
오케이.
폭발할 만한 거 피해가고, 전봇대 피해가고.
아, 이거 외워서 못 가네.
오케이.
저번에 앞으로 쓰러지지 뒤로 못 쓰러져. 왜냐면 이 건물이 막아줄 거거든.
어어.
어?
어?
뭐지?
뭐지? 가스?
아!
가스가 터졌다!
가스가 터져서 사망.
아, 왜 방귀 끼냐고.
다 내 잘못이야 지금? 나와봐. 샤샤샥 내 등 뒤에 숨지 말고 나와봐. 야, 어딨어? 오케이, 알았어. 여기서 한번 꺾어.
가스 조심.
여기서 한번 꺾어. 여기서 한번 꺾어.
꺾어.
하, 이 전봇대가 쓰러진 것이 이 전봇대는 안 쓰러질 수도 있거든? 지나가 볼게요. 아!
아니, 오늘이 좋은 선택을 하라잖아.
네.
오늘의 좋은 선택은 집을 안 가는 거야.
그렇지, 안 가는 게 좋은 선택이지.
<laughs>
그게 엔딩이야. 저 여기로 가면 전봇대 쓰러지고, 여기로 가면 쓰레기 터지고. 뭡니까 이게?
아, 이게 컨트롤 잘해서 안 닿으면 되는 거 아니야? 점프 없어, 점프?
나 점프 못해, 뚱뚱해서. 뒤로 가볼게요.
후진 못해서 사망.
짜증 날라가는데 이제. 오늘 게임 바꿀까요?
이거 여기서만 있다 끝나는 거 아니야?
늦지 않았어요.
아니, 더 끝으로 가면 쓰레기통 안 닿게?
안 닥해?
아예 이렇게.
실외기 추락으로 사망.
에어컨 실외기가 떨어져.
지금 이 정도면 병원에 중환자실에 있어야 돼.
스쿠터 없어졌다.
아, 머리야. 잠깐만. 전봇대 안 넘어졌지?
아, 스쿠터 쪽으로 왔어. 그 약간의 차이로 뭔가 바뀌나 봐. 아, 여기 가스 터지는데? 여기 뭐 있었나?
아까 여기 가다 죽었어. 저 끝으로 가면?
이렇게 끝으로. 오케이.
가서 또 여기 직진.
아, 진짜 터지지 마, 진짜. 아니, 이 정도로 잘 터지면 이 차들 다 수거해가야지. 오케이.
이 정도 거리는 괜찮아.
자, 나 이거 쓰레기통 터졌어.
빨리 지나가봐.
차 폭발로 사망.
아, 야.
소용없어요. 잠깐만, 오늘 그거네. Time loop. <laughs> 오늘 하루가 반복되는 거 있잖아, time loop물.
근데 밖에 사람이 한 명도 없는 게.
다 죽은 거지.
<laughs>
뭐, 오케이.
전봇대.
여기 붙어. 가.
여기
예슬이 만나지 마. 가. <laughs> 나 못 가겠어요.
가봐. 가봐. 오른쪽, 오른쪽 봐봐. 오른쪽. 오른쪽. 오케이.
야, 안 터지게 생겼어. 안 터지게 생겼어요. 못 터져.
그럼 벽으로 붙어, 붙어. 자동차랑 멀리 떨어지게.
봐봐, 저기 자리가 많죠? 갔다가 뭐가 잘못됐다, 분명히. 알로! 이 동네 에어컨 실외기는 어떻게 된 거야?
신뢰가 없네. 신뢰가 없어.
실외기가 신뢰가 없어.
그러니까 건물이랑 너무 붙어도 실외기.
야, 쓰레기.
너는 슈렉이야. 초록색 슈렉.
<laughs> 무서워요. 집에 가는 길이 이렇게 위험합니다, 여러분. 이럴 수 있잖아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아! 도르마무 time loop물. 자, 이렇게. 아!
바보세요?
이거 좀 봐보세요. 시간 좀 돌려보세요. 아까 이거 안 써졌었어요. 뭐, 오케이.
전봇대.
붙어서 갔다, 내가? 붙어서 가서 안 터졌나? 아!
터진다. 터져. 속이 터져.
야, 말만 하니까 겁나 편하겠다, 게임. 아시죠, 여러분? 흔한 게임. 저만 아주 머리 터지게 하고 있는 거. 얘네 옆에서 그냥 쪼갈쪼갈 뭐라고 공격할지만 생각하면 되는 애예요.
아니, 내가 얼마나 힘든 줄 알아?
뭐요?
옆에서 속이 터진다니까?
저 터질래? 어? 없었어. 자, 나이스.
됐다.
기회야. 이건 기회야. 붙어. 아니야. 뒤로 가. 이거 터지거든요? 이리로 갈게요. 자, 여기까지 맞았어. 아까 맞지?
실외기. 거기로 가.
이거 또 터지면 어떡하지? 쓰러지면 어떡하지?
무조건이지. 아.
아, 진짜 이 동네 부실공사 쩐다.
네, 여러분들.
Let me go! 날 좀 내버려둬.
좀 더 가볼게요. 나가지 말아주세요. 중앙.
지그재그 전법.
중앙, 중앙. 중앙.
터지면 어떡해. 일로 갈게.
중앙. 아, 전봇대.
전봇대. 터지면 어떡해.
거기 빨간 벽으로 붙어. 최고 기록이다.
저기로다.
좋아.
어이구.
실외기 추락으로 사망.
아, 이거 너무 심하다. 아, 너무 심하다, 이거 진짜. 안 해. 안 해, 안 할래.
그러면서 하는 게 너무 슬퍼. <laughs> 지금 brain rot이네.
내가 녹았어.
그냥 무지로 하고 있네, 지금. 근데 대체 우리가 감을 익혀가고 있어.
누가 익혔다 그래. 죽으면서 배워볼게요.
차량 폭발 테러로 실외기 추락으로 안테나 위성 접시 추락으로 사망.
할 말 있으면 해봐.
지금이라도 게임 바꿀래?
바꾸자.
아,
아니, 빡종타 너무 열받을 것 같아서 이거 했는데 이게 더 열받아.
오른쪽으로. 좀만, 왼쪽. 아니, 너무 붙었잖아. 거기.
카메라 켜봐, 야.
<laughs> 직진, 직진. 그냥 아무것도 하지 마. 그냥 가, 가.
뭔데? 뭔데?
가스가 터져서 사망.
뭔데? 어떡할 건데? 아, 니가 하라는데 해볼게.
왼쪽. 직진.
직진. 뭐 어떻게?
벽에 붙어.
뭐 어쩌라고?
<laughs>
어쩌라고?
이거 게임이 아니라 지금 말싸움 방송이야, 지금.
여기가 제일 문제야. 아, 알겠어.
뭘?
잘못 골랐어, 게임. 자, 꽃갈이 없어졌잖아요. 아까 꽃갈 있었는데. 그럼 지나가도 된다는 것 같아요. 그럼
꽃갈 자리로 지나가 봐.
오케이. 아, 이런 걸 이상현상을 잘 목격을 해야 돼. 이 현상에 따라서 공략법이 있는 거야, 보니까.
아.
아, 이제 알았어요.
왼쪽, 왼쪽, 왼쪽.
여기 왼쪽인 거지, 그러면 이제. 이 이상현상들을 외워야 돼. 자, 이 꽃갈? 이거 쓰러진다는 말이거든.
위에 봐보고, 이쪽에도 실력이.
실례하겠습니다.
아니, 그쪽 실력이 있어.
아니, 근데 여기는 전부 다 쓰러진다니까?
아, 근데 건물 아래로 가면은 이 길은 괜찮잖아.
100%. 여기로 괜찮다고? 가볼게.
가봐. 아, 진짜로.
오케이. 너의 말이 맞았어. 인정한다.
근데 우리 아까 여기서 실내기로 죽었단 말이야. 여기로 이제 가야지.
자, 가운데서 한번 볼게. 이상현상들을 목격. 아, 이거 이상현상 게임이네. 이제 눈치 깠다.
자, 위에 봐봐.
이상현상들 볼게.
그래, 아까 이거 맞고 죽었잖아.
아, 이거 피해가야 되네.
이거 맞고 죽었다고. 그럼 직진해도 돼. 지금 중앙으로 직진해.
맞네. 이게 꽃갈도 없고.
하고.
알았다고 옆에서 진짜!
<laughs>
게임은 내가 하고 있잖아, 지금. 신났다, 아주.
잠깐, 저 중간 멈춰.
왜?
전봇대.
아니, 꽃갈이 없잖아. 그럼 안전하다고.
아.
봐봐. 후후! 후후! 후후!
와, 그걸 30분 만에 알아냈네.
후후! 오케이, let's go. 아, 예! 건물이 무너지자!
발코니 붕괴로 사망.
아, 에바 싸바.
아, 이거.
아, 에바 싸바.
집에 가고 싶다.
이 time loop에 갇힌 지 150일째. 제발 빠져나가고 싶다. 어? 배관이 없어졌어. 그 동그란 배관이. 이러면 안 터진다는 거거든. 또 이상현상 게임이야 이거.
아!
내가 왜 눈치를 까? 뭐야 이거?
쓰레기통도 터지는 디자인이 있고 안 터지는 디자인이 있고 그러겠네.
그럴 수도 있겠네. 자, 이거 터지는 디자인이야. 외워. 여기 쓰레기통도 뭐 터지는 거 안 터지는 게 있겠다. 이거 안 터지는 디자인이야 이거.
실외기.
쓰레기 피하고 건물 밑으로도 안 갈게요. 너무 위험해요. 아까 어떤 건물 무너졌었는데? 이거 이 건물 아니었지?
지붕 있는 것, 이거 앞에. 어, 그건 아니야.
자, 잘, 어! 뭐야!
뭐야? 누구세요?
이 time loop물에 우리 말고도 다른 사람이 있어!
우리 지금 178번째 죽었다 살아난 걸 보고 있었다는 거야?
흑막이야, 흑막. 어.
안 도와주고?
스 아저씨 아니야? 도대체 우리를 이 time loop에 왜 가둔 거야?
나도 갇힌 거야.
갈게요.
간판 조심해.
간판이 뭐 공격할 수 있겠어? 어, 차 소리.
방향 어디야?
집이 어디야? 우리 집 어디야? 우리 집 어딘데? 그러니까.
직진?
맞아?
와! 가서 거기서 멈춰.
어, 멈췄어.
좌우 다 쓰러진다는 말인 것 같아. 가운데 있는 거 보니까.
좌우가? 그럼 이렇게 할까? 여기는?
어, 가자. 지금부터 뒤로 돌아서.
어, 저기 우리 집인가?
우리 집이야?
<laughs> 우리 집도 몰라. 분명 근데 집이 아닌 게 이렇게 빨리 끝날 리가 없어. 자, 차가 갑자기 후진해서 공격하는 거 아니지?
아, 진정해. 신호등이 있었어. 신호등 잘 봐. 앞에 빨간불이야.
어디? 어, 빨간불인데? 기다려.
당연하지. 파란불에 건너야지.
오케이.
근데 왜 건너?
파란불이잖아.
아, 맞네.
자동차 사고로 사망.
뭐냐?
오케이, 모든 죽음의 변수 저는 외웠습니다. 어메! 아, 뭐야 이거. 어메? 야, 알았다. 게임 30분 만에 알았다. 30분 만에.
그놈의 알았다 좀 그만해. 모르면서. 깨고 알았다라고 해.
아니
아니, 지금 오빠 뒤에 지금 쫓아가는 것도 힘든데 방귀 끼고 지금 냄새나고.
몸새를 끙끙 앓았다고.
멈춰. 멈춰.
아니, 아까 초록불에 갔는데 저 차가 움직였단 말. 혹시 일본은 우리랑 법이 다른가요? 빨간불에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일본은? 아닌가?
일단 아까 거기까지는 좋았어요. 전부터 뒤로 넘어가는 거.
여기까지 맞았단 말이야. 근데 여기 가는 순간 이 차가 와.
맞았어. 어, 차가 와.
어? 이렇게 가면
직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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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오토바이 폭발.
여기까지 못 오지 않을까? 와도 내가 피할 수 있지 않을까? 아! 못 피하네. 괜찮아요. 여기서 뭐가 잘못된 거지? 여기 가야 되나?
아니, 오토바이 죽을 것 같은데?
전봇대가 터지지 않겠지?
아!
아, 터지네?
저건 그리고 전봇대가 아니라
아, 자판기. 나 지금 정상 아니야.
원래도 아니었어. 자판기랑 오토바이가 둘 다 파란한단 말이야.
그럼 가면 안 돼, 일로. 어? 근데 일로 왔는데 차가 왔는데? 초록불 때 일로 건너야 되나? 초록불이야. 혹시 이게 횡단보도일까? 이거 밟아야 되나?
어?
오케이.
어? 대박.
뭐가 맞는지 모르겠는데 초록불이고 난 이거 밟았는데 지나왔어.
어.
꽃갈.
잠깐만요. 꽃갈 위치가 뭐가 바뀌었어요? 뭐지? 어?
뭐지? 이 꽃갈이야? 이 꽃갈이야? 이 꽃갈이야?
뭐야? <laughs> 저 일단 저건 신호등이니까 안 넘어지지 않을까?
애매한데? 자전거가 터지지 않을 거 아니야? 어, 이거 터진다.
어, 터진다. 중앙?
중앙으로 가기에는 무서워, 얘가.
우와.
실외기, 실외기, 실외기.
씨, 왜 이렇게 많아?
내 옆에서 쓰레기.
아이고, 다음에 터져. 지나가면 실외기가 떨어져. 오, 머리 아파, 정수리 아파. 꽃갈 왜 이렇게 멀리 있지? 사정거리에 늘어났다는 얘기인가?
저거 흰색 발판 저기로 가도 되는 건가?
오, 안 죽었어. 죽었어. 오, 뭔가 날 칠 것 같아.
자, 저 쓰레기통도 폭발해. 가운데로 가는데.
나 때릴 거야? 안에 사람이 없는데? 신호가 꺼져 있어. 그래. 꽃갈이 없어.
자자자, 전봇대 조심.
너 너무 멀리 가는 거 아니야? 안 죽으니까 불안해. 안 죽으니까 너무 불안해.
조심 조심.
아, 나 이렇게 많이 와도 돼? 나 너무 무서워.
일단 쉬어, 일단 쉬어.
나.
일단 쉬어.
<laughs>
괜찮. 전봇대 괜찮.
뭐야?
전봇대. 자, 차.
신호등.
그러면은 파란불에 건너봐. 오, 오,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니, 지금 열차가 너무 멀리 왔어. 나 너무 멀리 왔어. 나 죽어야 되는데 안 죽었어.
아니, 살 수 있어.
이거 무너질 것 같지?
아니, 무너져, 무너져, 100% 무너져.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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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조심. 자, 주변 둘러봐, 주변 둘러봐.
이거 무너질 것 같지?
저거 배관 뭐야?
배관 없어. 동그란 배관 없어. 동그란 배관 없어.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왜?
이 철물 구조가 되게 불안한데?
아, 이게 어떻게 사람 죽일 수 있겠어? 지나갈게요.
괜찮네.
이거 터지. 아! 아, 오랜만에 죽었다.
간판 추락으로 사망.
마음 편해. 아, 죽은 게 슈편한. 아, 근데 처음부터는 에바지! 이게 이상현상 게임. 이게 한번 눈치를 까니까 쉽네. 스카이라이프. 더 천천히 갑시다.
네, 중앙으로.
오케이. 차가 안 덮쳤죠?
네. 차는 폭발이지 덮치진 않은 것 같아요. 자전거도 안 붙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혹시 모르니까.
아, 불안하네요.
아, 뭔가 정수리가 왜 미리 아프지? 근데 절로는 못 가. 스쿠터가 있어서. 안 떨어지네요. 돈 안 떨어지는 간판이에요. 오케이. 꽃갈 없고. 자, 실내기 없고. 아, 일로 가면 근데 스쿠터를 피해갈 수가 없는데? 아, 여기로 가야 되나 보다. 근데 여기로 가면 얘가 갑자기 떨어지면 어떡해?
중앙. 근데 앞에 있진 않아, 맞지? 뭐지?
페이크인가? 페이크야. 아!
아!
아, 꽃갈 맞네.
그냥 주변에 꽃갈 있으면 의심을 해봐야 되는구나.
어.
아, 잠깐.
여기까지 왔었죠, 아까도.
현기증 나. 잠깐만요. 오른쪽 상단 실외기.
센터가 뭐 없어요?
센터 뭐 없다. 센터 뭐 없다.
센터 비었어, 센터 비었어요.
꽃갈 없는데? 계속 가도 되겠는데?
없어요. 웬일이지?
터지는 것도 없어.
자, 여기 꽃갈 있어요. 여기 꽃갈.
아, 맞네. 못 보고 갈 뻔. 자, 그럼 어디로 가야 되나요?
여기밖에 없잖네.
갔다가 꽃갈 밟고 바로 중앙으로 또 나오자.
꽃갈 밟고 중앙으로 다시 갑니다.
나와버려. 중앙이 제일 안전해요.
아, 엄마, 엄마.
괜찮아. 다시 간판 있고요. 정신 차려, 정신 차려. 자, 왼쪽에 간판 있어요. 왼쪽에. 왼쪽 가면 안 돼요. 가운데로 가.
오케이.
꽃갈 나왔어요.
자, 그럼 이쪽에 안전. 무너질 것 같진 않아요.
제발 말려.
아, 깜짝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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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뭔데? 왜 누구세요?
잠깐만요. 이제 막다른 길이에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 스카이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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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프.
스카이라이프가 너무 많아요. 스카이라이프. 중앙, 중앙, 중앙.
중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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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앙.
중앙, 중앙. 살았어요. 와, 진짜 한 발짝만 가면 어?
잠깐만. 끝이야.
끝이라고?
여기, 여기, 여기. 셋 중에 하나가 우리 집이야. 근데 우리 집을 잘 몰라. 뭐가 우리 집이야?
게임 시작할 때 저거 아니었나요?
그러네. 맞아, 메인 화면에 있는 거네. 저거네, 그러면.
잠깐만요. 집에 가는데 스카이라이프가 두 개나 있어요, 지금.
Oh my god. 그럼 일로 가다가 죽을 수 있고, 일로 가다가 죽을 수 있고. 어떻게?
차도 폭발인데? 어떻게 하죠? 잠깐만, 어떻게 가라고?
아, 여기 차만 밑으로 가면 되지 않을까? 스카이라이프 안 맞지 않을까?
가봅시다. 딱 붙어서.
아, 이거 터진 벽은 아니죠?
연료 탱크 폭발로 사망.
아, 그거 뭐가 터진 거죠? 자동차! 아, 빨리 갈걸.
아, 붙을 거면 확 붙을 거야, 그냥.
아, 미쳤다, 여기라고? 아, 갑시다. 아, 깜짝이야. 아, 하지 마요. 아, 갑자기 집중해야 되는데 지금.
자, 자동차랑 너무 붙었어.
아까 여기서. 너무 붙었어.
잠깐, 붙어. 봐.
터지는 벽안.
아, 그럼 거기로 못 가. 어?
스카이라이프 없어졌어, 여기.
없어. 잠깐, 자판기도 붙지 마.
왜?
딱 정중앙으로 가. 붙어, 벽에 붙어.
아, 보셨죠?
저희 이렇게 살아서 집에 들어온 것만으로 칭찬해 주셔야 돼요. 밖에서 진짜 집에 못 올 뻔했다고요.
밖에 이렇게 위험해요.
그래, 진짜 고생했구나.
알아주시네.
그러니까 그 게임 하느라 지금 늦었다는 거지? 근데 얘들아, 가나를 거꾸로 하면 뭐게?
가나를 거꾸로 하면 혹시 저희가 생각하는 그건가요?
그래, 나가! 이 채널을 구독해주신 분들께는 흔한남매TV에서 행복과 재미를 드립니다.